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산 소망이 넘쳐나고 영생에 대한 소망이 넘쳐나고 다시 오실 주님 재림에 대한 소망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교회하면 건물을 생각하는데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희랍어로 에클레시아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를 시인하며 정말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의 집합체가 우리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우리 하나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교회예요. 우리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운행하시는 바로 그것이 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여러 성도님들이 정말 신앙이 성장해서 우리 성령의 열매, 전도 열매, 봉사 열매, 사랑의 열매들을 주렁주렁 열릴 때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크게 쓰임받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신 이 제단 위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 축제에 귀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잔치를 배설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성령이 우리 각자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이 운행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처럼 기쁘고 즐거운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오니 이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붙잡으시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님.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 안수받는 이 장로님들 9분하고 안수집사님하고 이분들 정당한 것을 인정합니까? 뉴욕순복음안디옥교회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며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장로 안수집사의 직임에 따른 모든 일을 성실하게 행할 것을 서약합니까? 안수하신 목사님들은 뒤로 물러가 주시고 안수받으신.
교회 질서와 그리고 권사가 되어 성도들의 본이 되고 부지런히 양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하고 열심히 섬겨서 교회 부흥을 가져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앞에서 모든 분들 앞에서 확실히 서약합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임직 받으시는 장로님, 안수 집사님, 또 우리 권사님들이 한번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자기 이름을 놓아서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집에 가서라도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12절에 6장 12절에 11절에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살아가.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참여하여 주신 모든 목사님들과 여러 성도님들, 수고하신 모든 재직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은사와 열매로 충만케 하심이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기로 결심하는 우리 임직자들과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